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1월은 베란다다육이 예쁜 얼굴을 만드는 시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요즘 베란다 다육이들 특징이 물을 먹고 얼굴을 아주 예쁘게 만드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예, 그동안에는 여름에 웃자랐거나 아니면은 여름에 잎장이 길쭉길쭉했다거나 그리고 조금 회복이 덜 됐는 그런 다육이들, 예, 계속 한 12월까지는 수형을 잡고 그렇게 예뻐지고 있다가 지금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기온도 조금 괜찮고 하다 보니까 다육이들이 성장을 계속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1월은 지금 다육이 요즘 보니까 얼굴을 예쁘게 만드는 시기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본답니다. 예, 요렇게 지금 여기 마리더금 한번 보세요. 예, 마리더금이 저번 물 줄 때 조금 덜 예뻤잖아요. 예, 요렇게 지금 물 들고 있을 때에 또 물을 주어야 윤기도 나고 예쁘게, 예, 그렇게 얼굴을 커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베란다 다육이 어제도 제가 물을 많이 주었지만은 오늘도 제가 물을 굉장히 많이 주었거든요. 예, 그런 가운데에서 마리더금 같이 잎장이 얇은 그런 다육이들이 있죠. 이쪽에도 한번 볼게요. 예, 지금 예, 요 흑법사, 로즈 흑법사죠. 지금 이렇게 지금 많이 말랑거린답니다. 예, 요 아이가 지금 여기가 햇빛이 안 드는 장소거든요. 햇빛이 안 드는데도 불구하고 베란다가 너무 건조하고 그리고 다육이들이 지금 뿌리가 아주 활동이 괜찮아서 다육이들이 지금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마리더금도 지금 제가 물을 지금 챙겨 주어야 되는 그런, 예, 상태죠. 지금 잎장에 윤기는 없고 예쁘게 물이 들잖아요. 햇빛도 지금 좋고 그리고 또 기온도 어느 정도 괜찮아지니까 다육이들이 아주 물고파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최근에 물 준 다육이들 다 지금 예쁘고, 예, 지금 릴리패드도 너무 예뻐졌죠. 예, 물 준 다육이들이 굉장히 예뻐진 가운데 이 지금 또 하나하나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들 계속 물을 챙겨 줘야 되는데 파랑새도 지금 얼굴이 커졌죠. 예, 얼굴도 커지면서 아주 생생하잖아요. 예, 그래서 요즘 꼭 물을 챙겨 주시는 게, 예, 제 베란다처럼, 예, 환경이 건조하다면, 예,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어제 여기 서브리기다 요 아이도 제가 물 챙겨 주었는데 완전 잎장이 도톰해졌답니다.
예, 요렇게 하룻밤 사이에 물 반응이 좋을 정도로 예, 그런 시기가 되니까 지금은 얼굴을 예쁘게 만드는 예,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토스카넬리도 하엽 지고 있는 거 하엽 제거해주고 요 아이는 영양제 희석해서 물을 흠뻑 주었네요. 예, 그리고 분갈이하고 2차 물주기 안 했는 피치스 앤 크림이랑 여기 나나우크미니 있죠. 예, 요렇게 조금 위에서 보면은 짱짱해 보이지만 예, 물 준 지가 요 아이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예, 그래서 데리고 나가서 하엽을 요렇게 떼다 보면은 급 예, 말랑거리진답니다. 예, 그래서 다육이들이 지금 요즘 조금 물 준 지 오래되었다 싶으시면은 데리고 나가서 하엽도 있는지 살펴보고 예, 그렇게 하다 보면은 다육이가 물 달라고 갑자기 말랑거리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피치스 앤 크림하고 여기 나나오쿠미니하고 하엽 제거해주고 어제 제가 물을 흠뻑 요렇게 주었답니다. 예, 얼굴이 많이 깨끗해졌죠. 하엽을 제거해 주니까 얼굴이 많이 깨끗해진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지금 1월에는 다육이 물을 챙겨 주셔서 얼굴을 예쁘게 만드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아직 단수가 할 준비가 안 되어 있고 계속 물 달라고 하는 이 시점에서 또 며칠 있다 보면은 또 한파가 있을 수가 있죠. 예, 그래도 이 베란다 다육이는 물 달라고 할 때 물을 챙겨 주셔야 된답니다. 예, 지금 용월도 완전 도톰하게 짱짱하게 잎장이 굉장히 돌처럼 아주 단단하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베란다 다육이 그렇게 물 챙겨준 다육이가 여기 오늘 제가 또 어떤 아이들 물 주었는지 한번 볼게요. 예, 제가 룬델이 조금 더 기다려 본다고 했잖아요. 예, 그런데 다른 아이들 물 주고 물 반응을 보니까 요 아이도 얼른 물 챙겨 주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 요 아이는 예, 제가 또 영양제 희석해서 제가 영양제 하이포넥스 레이시온액을 제가 왜 구입했나 하면은 영양제 줄 아이가 굉장히 눈에 많이 띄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아이들, 다육이들은 이 바로 효과를 볼 수 있는 예, 그 하이포넥스 그게 굉장히 좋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얼른 예, 쿠팡에서 주문해서 지금 영양제를 많이 챙겨주고 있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바닐라비스도 한번 보세요. 예, 바닐라비스도 굉장히 예뻐졌죠. 예, 여름에 조금 탈이 났나 싶었는데 다행히 가을에 회복하고 요렇게 라인에 물도 들고 예, 지금 말랑거려서 요 아이도 영양제 챙겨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물 또 영양제 챙겨준 아이가 요 아이 마리나. 예, 마리나 같은 경우도 잎장이 완전 납작하죠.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영양제 희석해서 예, 또 물을 흠뻑 주었네요. 예, 그리고 또 요 아이도 한번 보세요.
예, 호피복랑금이죠. 예, 호피복랑금, 예, 제가 적심하고 요 아이는 잎장이 하나도 없었는데 자구가 나올까 제가 염려를 했었는데 그냥 툭 던져 두었는데 요렇게 자구가 굉장히 빠글빠글 많이 나왔죠. 예, 그래서 여름에 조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은데 또 물주기 하니까 물 반응이 살짝 살짝 예, 조금씩 있더라고요. 예, 여름에 조금 안 좋아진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지금 최근에 제가 눈 맞춤을 안 하다 보니까 지금 완전 쪼글쪼글하죠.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영양제 주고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여기는 제가 여기 대품창, 예, 요 아이도 제가 말랑거릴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본다고 했잖아요. 오늘 보니까 이 잎장이 완전 말랑말랑거리는 게 보이더라고요. 일주일 전이랑 훨씬 더 말랑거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또 물 챙겨주고, 그리고 요 아이는 인어죠. 인어도 우리 이웃님들께서 보시면은 요 아이들 물 주는 시기를 잘 궁금해 하시는데 저기 보시면은 잎장이 쪼글쪼글하죠. 예, 쪼글쪼글 저렇게 보일 때 흠뻑 물을 주시면 된답니다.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이 들이서 요 아이 작은 아이 한 3,000원 포토의 아이 구매해서 이렇게 키가 웃자랐는데 요런 아이들은 조금 줄기 수형으로 자라는 아이라서 너무 물을 말리면 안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꼭 요렇게 잎장이 쪼글쪼글하면은 얼른 물을 챙겨 주셔서 통통하게 그렇게 만들어야 되죠. 예, 그래서 요 인어도 제가 영양제 희석해서 예, 오늘 흠뻑 물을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일주일 전이랑 영 상황이 다르게 다육이들이 지금 물고파하는 다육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기 칠복수도 물 챙겨주고 아주 짱짱하게 예, 하엽도 잘 지고 있죠. 하엽이 지금 바스락바스락 거리잖아요. 예, 요럴 때 요렇게 똑 떼어주시면은 잘 떨어지죠. 예, 요렇게 요 칠복수도 오늘 하엽 정리를 해주어야 되겠네요. 예, 요렇게 바스락 거릴 정도로 요렇게 되었을 때 하엽 제거해 주면은 목대가 가늘어지지 않고 아주 건강하게 예, 잘 지내죠. 예, 칠복수도 많이 지금 예쁘죠. 예, 참 예쁘답니다. 예, 칠복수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예, 하나 키워보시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예, 춘맹백금도 지금 많이 예뻐졌죠. 예, 춘맹백금도 많이 예뻐졌고 블루드래곤이랑 TM이랑 요 아이도 물을 한번 챙겨 주어야 되지 않나 싶으니까 요렇게 만져보니까 뿌리 활착이 잘 됐는지 예전처럼 그렇게 흔들리지 않더라고요. 예, TM 요 아이도 아직까지 짱짱하고 TM이랑 블루드래곤은 예, 물을 그렇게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분갈이 하고 나서 뿌리 활착을 했다 싶으시면은 아주 말랑거릴 때 그때 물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뿌리 활착을 잘했기 때문에 제가 물을 지금 많이 말리고 있죠. 예, 기청금 요 아이도 조금 잘 웃자라는 아이죠. 예, 요 아이 요렇게 긴 아이 하나 있었는데 너무 웃자라서 댕강하고 예, 요렇게 자구가 나오고 요렇게 키우고 있죠. 예, 요렇게 기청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물을 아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요 아이도 물을 아껴야 되고 샤를로즈가 예, 지금 얼굴도 커지면서 샤를로즈도 물을 그렇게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샤를로즈 요 아이도 물을 그냥 아주 말렸다가 굉장히 예, 안으로 말려들어서 많이 말랑거릴 때 그때 물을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라우이는 예, 물주기 하고 나서 훨씬 예뻐졌죠. 예, 요렇게 훨씬 예뻐졌고, 그리고 또 여기 엘히어로도 아주 예쁘죠. 예, 아주 활짝 피어서 화분을 완전 뒤덮고 있네요. 예, 후레뉴 요 아이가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제가 물주기가 늦어서 속입장까지 완전 말랑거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또 물 챙겨주고 독일 샴페인 물 챙겨주고 잎장이 길쭉길쭉하고 여름에 안 예뻐진 아랫입장이 있죠. 예, 그런 거 가위밥 내어서 하엽지게 만들어서 요렇게 아주 예쁘게 예, 얼굴을 따듬었죠. 예, 그렇게 베란다 다육이 그렇게 따듬어서 예쁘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제 또 물 준 다육이가 여기 브레비폴리아, 예, 브레비폴리아도 작년 봄에 예, 순집기 해서 저렇게 줄기줄기마다 자구들이 아주 많이 나와서 예, 수형을 요렇게 나지막하게 풍성하게 했죠. 예, 처음에는 키가 이 정도 높이까지 있었답니다. 예, 그런데 다 봄에 자르고 예, 그 잘랐는 줄기는 또 삽목하고 예, 그렇게 해서 예, 요렇게 아주 풍성하게 나지막하게 요렇게 수형을 잡아 주었죠. 예, 그렇게 수형 잡아주고 또 물도 많이 말렸고 자구들도 지금 많이 나왔는 상태에서 영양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서 예, 요 아이도 하이포넥스 레이쇼 1에 예, 1000대 1로 희석해서 제가 또 영양제 물 흠뻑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그리고 애프터글로우 요 아이도 영양제 희석해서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요 아이는 제가 왜 분갈이 해주고 영양제 안 주어도 되지만 제가 왜 주었나 하면은 여름에 조금 약했었거든요. 예, 약하고 그리고 지금 오래 묵었잖아요. 오래 묵은 그런 다육이는 분갈이 해 주었지만 약간 하이포넥스 레이쇼 원액에는 종합 그 영양제라서 칼슘도 들었고 여러 가지가 다 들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 오래 묵은 예, 그런 이 묵은둥이들은 예, 영양제를 분갈이 해 주어도 한번 챙겨 주시는 게 물 줄 때, 예, 그럴 때 챙겨 주시면 훨씬 건강하죠. 예, 그래서 애프터글로우 요 아이도 영양제 희석해서 주고, 캉캉도 예, 요 아이도 영양제 해서 예, 이렇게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제가 대체적으로 보니까 영양제 줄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예, 그래서 얼른 예, 주문을 해서 예, 계속 요즘 물 줄 때 영양제 희석해서 그렇게 물을 주고 있답니다. 예, 그리고 온슬로우 예, 요 아이 영양제 오기 전에 이 물 줘야 되어서 요 아이는 그냥 물로만 주었는데 그래도 짱짱하게 예, 예뻐졌죠. 예, 아래쪽에 여기 물이 고였는데 요렇게 겨울에 춥기 전에 물 준 다육이들 요렇게 물이 고여 있는지 요런 거 잘 살펴야 되죠. 예, 그래서 오늘 요렇게 발견을 했네요. 예, 그래서 온슬로우도 물 주고 나서 굉장히 깨끗하고 예뻐졌죠. 예, 화분이 깨져서 요렇게 본의 아니게 분갈이 해준 배션 있죠. 이꼬지 아가 배션 요 아이도 분갈이 해주기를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예, 꼭 성장 그런 시기에 그 작은 화분에 있을 때보다 요렇게 큰 화분에 해주니까 훨씬 짱짱하고 예, 성장하는 것 같아서 분갈이 해주길 잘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지금 1월에는 이 베란다 다육이 특징이 물 먹은 다육이들이 훨씬 더 예뻐지고 통통해지고 건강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꼭 우리 이웃님께서도 베란다 환경이 햇빛도 잘 들어오고 어느 정도 10도 밑으로 안 떨어지고 예, 그런 환경이라면 꼭 물도 챙겨주시고 영양제도 챙겨주시면은 다육이 얼굴이 훨씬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오늘 또 물 챙겨준 아이들도 있고, 예, 그리고 요 아이들 며칠 후에 통통하게 살이 오르는 모습도 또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예, 화초들은 지금 예, 거의 다 꽃도 그대로 피고 있고, 예, 요 아이 목마가렛이죠. 예, 올봄에 제가 들여서 여름에 다행히 죽이지 않고 순직기도 해주고 해서 이렇게 많이 풍성해졌잖아요. 예, 봄 되면은 꽃봉오리가 생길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목마가렛도 잘 있고, 여기 보라색 겹꽃 요 아이도 지금 잘 있죠. 예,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제라늄 캉캉, 예, 제라늄 캉캉이 예, 요렇게 지금 꽃봉오리가 아주 잘 맺혀서 예, 지금 꽃필 준비를 하고 있죠.
예, 그리고 요 갈란티바 요 아이는 꽃봉오리 있는 것마다 지금 다 요렇게 활짝활짝 필 것 같아서 오늘 위덕이 조금 많이 말랐길래 칼란디바 두 아이 제가 오늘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화초들은 보통 다육이는 제가 물 줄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밤에 잘 주는데 화초들은 밤에 절대 물 주시면 안 되죠. 예, 보통 한 11시 예, 햇빛 있을 때 제가 물 챙겨주는데 오늘 칼란디바 두 아이랑 예, 그리고 또 여기 캉캉 예, 요렇게 꽃봉오리가 맺혔을 때 예, 물을 주시면은 이 꽃봉오리가 마르지 않게 잘 이 피더라고요. 예, 여기 아젤리아 잉카 예, 요 아이도 지금 꽃봉오리가 지금 요렇게 맺혀 있죠. 예, 요 아이 물 줄 때가 되었나 싶어서 보니까 제가 요 아이는 또 처음 키워보잖아요. 예, 그래서 위덕은 며칠 전부터 말랐는데 그래도 요런 아이는 또 조심해야 되는지라 항상 긴가민가 싶으시면은 손가락으로 요 흙 속을 찔러 보면은 화분이 흙이 조금 덜 말랐으면은 절대 물 주지 마시고 손을 넣어 보아서 바짝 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물 주는 시기를 알아가면서 경험하게 되면은 이 화초도 예, 그렇게 물 맞춰서 주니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예, 삭소롬은 지금 요렇게 예쁘게 꽃을 지금 많이 요렇게 피고 있죠. 예, 요쪽에도 꽃봉오리가 지금 보이던데 위쪽에 아래쪽에서 꽃이 항상 잘 피네요. 예, 위쪽에 요렇게 같이 피면은 훨씬 예쁜데 아래쪽에서부터 피고 그리고 또 여기 위쪽에 예, 여기도 지금 봉우리가 많이 맺혀 있죠. 예, 요렇게 위에랑 아래랑 같이 피면은 풍성한데 아무래도 삽목을 하고 이 한 몸이 아니다 보니까 이 줄기 줄기마다 그 상태가 달라서 예, 꽃이 이렇게 이 하나씩 하나씩 피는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예쁘죠. 예, 요렇게 아주 예쁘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1월은 다육이 얼굴을 예쁘게 만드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서 꼭 우리 이웃님께서 이 잎장이 많이 말랐다거나 윤기가 없다거나 예, 그런 다육이들 얼른 얼른 물을 챙겨 주셔서 다육이 예쁘고 통통하게 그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물 준 다육이 아주 많고 물 준 다육이들 아주 예뻐지고 하루 만에 물 반응 있고 예, 그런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우리 이웃님께서도 물 주기 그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